오늘 또 특별한 룰이 있는데 디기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트라이브 게이밍 두 번째 공격, 번개 통발라벌. 6번 계열지진을 써가지고 석궁하고 분노마법타워 잡아줬고요. 그리고 12시에 바바킹을 넣어서 용파트합니다. 이거 통나무 발사기니까 홀 반대로 통발 굴려서 센터 쪽에 있는 3멀티 이거 다 잡아내려고 지금 들어갈 것 같은데, 얼굴 몸빵 아처퀸 들어갔고요. 이제 곧 로챔도 해골 마법으로 써가면서 투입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월브 하나 들어갑니다. 오, 월브가 멀티방 뚫어줬어. 자, 라바 나왔고요. 바바킹 스킬 써서 헤드헌터를 빨리 잡아야 돼. 자, 헤드헌터 잡았고, 라바는 터질 때쯤에 독마법을 깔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퀸이 바바킹 따라가면 안 되지 않나? 아, 라바가 바바킹 따라간다고 퀸이 따라가는데? 자, 다행히 터졌고, 통발 터지면서 일렉트로 타이탄이 라바펍을 빠르게 잡아주는 건 좋은데 다 왼쪽으로 가버리네. 퀸은 들어왔어. 해골 트랩 어그로 끌렸어. 해골 트랩. 근데 클랜성 잡으러, 오, 들어갔다, 들어갔다. 이러면은 멀티임페 둘 다 잡아줄 수 있겠지? 그리고 이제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라시를 데리고 산책을 나온 로얄 챔피언. 헤드헌터 두 마리 넣어서 로챔을 견제해줍니다. 자, 퀸은 임페 다 잡았고, 자, 퀸 스킬을 써가지고 저장고도 잡아주고, 일단 로챔이 스킬이 나간 상황에서 투석기는 오히려 퀸이 잡아주고요. 홀 쪽으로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로챔 살았다 아직. 야, 확실히 딕이 없으니까 로챔이 금방 체력이 깎인다. 물론 로챔하고 만나서 싸운다고 체력을 소모하긴 했는데, 야, 또 퀸이 끝까지 살아가지고 홀까지 때려주는 거 보소. 자, 분노 깔고 무적 써서 홀 빠르게 정리하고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라바 무적 받고 있는 상황에서 퀸 어그로 끌어주고 있고, 벌룬과 자이언트도 넣어주고 헤드헌터도 넣어서 퀸 독마법까지 매겨주고요. 퀸 잡으러 가고요. 이제 벌룬으로 쌈 싸먹기 들어갑니다. 라바도 터지면서 퀸 정신없게 만들어주고, 자, 이제 투석기만 남았어. 투석기. 자, 퀸 위로 올라가는 벌룬들. 퀸 체력이 얼마 없기 때문에 방타 다 잡고 퀸도 잡아주면서, 야, 트라이브 게이밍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두 번째 공격만에 퍼센트 차이로 앞서 나가요. ETX스포츠의 선제 공격 투해슈호 조합. 지금 분노 투명 해골 3개 써가지고 클랜성하고 모놀리스 석궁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완벽하게 들어가는데, 자, 싹 다 잡아냈고요. 이거 해골 때문에 홀 깨겠다. 홀까지 깨우고 이제 영파트를 할 텐데, 아, 역시 디기를 사용 못하다 보니까, 뭐야, 뭐 그냥 바로 잠깐만요. 슈퍼를 넣자마자 비행선 워든 넣어서 무적 써서 <laughs> 급발진하고 있네. 로챔이 아처퀸 잡았고 홀 쪽에 분노 깔아서 예티로를 잡고 있고요. 힐 마법을 깔아서 12시 쪽에 있는 임페, 센터 쪽에 있는 임페도 진행을 하고 있고, 6시에 바바킹 아처퀸이 들어갔습니다. 아니 뭐 순식간에 <laughs> 투에 끝나니까 그냥 바로 다 때려 넣어버리네. 여기 일렉트로 타이탄과 헤드헌터도 넣어서 바바킹 잡아줬고, 로얄 챔피언이 스킬 써가지고 센터에 있는 멀티를 정리해줄 것 같습니다. 근데 역시나 디기가 없다 보니까 라시는 벌써 죽은 것 같은데. 자, 그래도 독수리 타워랑 이거 워든 석상은 정리해줄 걸로 보이고요. 이제 퀸 스킬 빠졌고 바바킹 스킬도 나갔습니다. 로챔을 얼려서 로챔으로 로챔을 때려준다. 근데 잡지는 못하. 헤드헌터가 도와준다. 아! 그래 잡았어. 자, 잡아냈고 바깥쪽에 라이더가 상당히 많고요. 투석기방까지 지금 퀸이 들어왔기 때문에 투석기가 정리가 된다면 이제 석궁밖에 없는데, 일렉트로 타이탄이 지금 몸빵을 잘해주고 있고, 해골이 나오자마자 오라에 바로 녹으면서 석궁이 이제 퀸이 타겟팅했기 때문에 잡아냈어. 오, 야, <laughs> 완파다. <laughs> 야, 순식간에 완파를 들고 오네. 자, 트라이브 게이밍 네 번째 공격. 퀸 1 일드인데 복귀 있습니다. 3시 아래쪽에 퀸 넣고 2시 방향에 예티 넣어서 건물과 방타 정리하고 월부라 들어가는데 월부가 투석기방을 열어줬습니다. 그러면 퀸을 투석기방으로 넣어서 대공포하고 투석기 다 정리하고 복귀 마법을 써주겠다는 거네요. 아직 퀸 안 아프니까 힐러 안 넣고 있다가 이제 투석기한테 맞을 때쯤에 힐러를 넣어가지고 안으로 들어갔어. 야, 그냥 거저 정리하는데? 길 정리가 너무 좋았다. 그리고 지금 6시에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볼러로 두 마리로 통통 튕겨가지고 6시 방향에 있는 대공포를 잘라준 것 같거든요. 마법사 타워 자르면서 대공포 자른 것 같아. 완전 개이득이고, 퀸을 이제 바깥쪽에 끄집어내가지고 독수리 타방으로 보내주고 이제 홀 쪽으로 일드가 들어갑니다. 한 마리는 사이드에 넣어주고요. 벌룬과 돌풍선으로 갑니다. 분노 마법타 발동. 자, 또 분노 깔아주면서 맞대응합니다. 그리고 월부를 넣어서 아처퀸을 독수리 타방에 넣어주고요. 돌풍선이 홀 쪽으로 급발진했네. 홀 열렸다. 근데 지금 클랜성에서 아처들이 나와가지고 좀 애를 먹고 있는데 분노를 이어주면서, 아, 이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제 붙었다. 한번 얼려주기까지. 자, 이제 홀을 잡아냈는데 홀 폭댐 너무 아프다.
자, 바바킹도 넣어서 헤드헌터까지 지금 바바킹을 잡아주면서 바바킹은 내려갈 걸로 보이고요. 아, 모놀리스까지 클랜성까지는 좀 잡아줬어야 되지 않았나 싶은데. 자, 유니콘 죽는 소리 났고, 그래도 아직 바바킹 스킬에 로얄 챔피언 있어. 근데 여기서 로챔이 라씨가 아니고 디기면 모르겠는데 라씨야. <laughs> 그것도 라씨 11레벨이야. 자, 일도 죽었고. 자, 퀸이 이제 모놀리스 쪽으로 가는데 스킬을 써야겠구만. 근데 이거 될 것도 같은데? 지금 피닉스가 모놀리스 몸빵을 대주고 있어. 자, 바바킹 스킬 쓰면 9시 라인은 다 날아갈 것 같고, 아, 라바가 있고. 라바가 있구나. 자, 로챔을 박격포 쪽으로 넣어주고요. 모놀리스 쪽으로 가는데 해골 트랩 2개 나왔어. 해골 트랩 2개. 자, 이거 해골 트랩 잡는다고 체력이 좀 깎이고 있고요. 자, 그래도 다행인 거는 아처들이 지금 모놀리스 몸빵, 아, 퀸 맞는다. 자, 퀸이 몸빵 될 때 라시와 함께 모놀리스를 <laughs> 잡아주고 있어. 퀸은 여기서 오, 프로스티 베이비 때문에 살았다. 베이비 프로스티 때문에. 자, 폭탄 타워랑 클랜성 정리하면서 완파를 들고 옵니다. ETX 스포츠 마지막 공격 퀸이 일렉트로 타이탄입니다. 3시 쪽에 퀸일로 시작을 합니다. 도둑 고블린 정리 들어가고요. 2시 방향에도 정제소를 미리 잘라줍니다. 이제 퀸이 퀸을 만날 거거든요. 아이스, 분노? 분노를 깔아줍니다. 이거 퀸을 독수리 타방에 넣어가지고 독수리 타워 정리하면서 복귀 마법을 쓰겠다는 건가? 자, 퀸 위로 올라갑니다. 벌룬 검콩 체크. 자, 도둑 고블린 11시 방향에도 금광을 잘라주고요. 이제 퀸이 독수리 타방에 들어왔어. 그리고 일드도 한 마리 넣어주네요. 약간 일렉트로 타이탄 각 잡아주는 것 같고, 자, 투명으로 퀸을 가려서 보호해줍니다. 근데 이게 화염투척기란 말이죠? 그냥 복귀를 시키네. 석궁까지는 잡아주면은 화투를 넣었을 때, 뭐, 이쪽으로 3시 방향으로 들어가면은, 뭐, 그래도 투석기는 잡아주겠네. 잡아주겠고, 이제 퀸을 바깥쪽으로 끄집어내가지고, 일렉트로 타이탄 흩뿌려주면서 갑니다. 멀티방으로 들어가겠다는 거죠. 일드가 길 정리를 너무 잘해줬어. 자, 점프는 하나만 깔아도 홀방으로 갈 수 있는 각을 아주 잘 봤네. 그리고 바바킹은 10시 방향에 들어갔고요. 자, 분노 깔고 이제 센터 쪽으로 진입합니다. 모놀리스가 아플 텐데 무적을 써줍니다. 1타 죽기 전에. 자, 퀸이 임페를 잡고 이제 점프 타고 홀방으로 가서 빨리 홀 잡아야 되는데 퀸이 바깥쪽으로 잠깐 갔어. 다시 들어온다.
자, 홀 한번, 아이스 실수. 자, 그래도 홀은 잡아줬고요. 힐러가 근데 지금 빨콩 맞고 다 죽었고, 이제 라씨를 단 로챔을 투입해줬습니다. 진짜 없어 보인다. 무게감이 없어. 자, 퀸 아직 스킬 남아있고 투명과 아이스 남아있는 상황. 6시 쪽에 있는 바바킹과 멀팀패를 뚫어야 되는데 바바킹은 죽어버렸고 화염 투척기 터지면서 1타와 예티가 나왔습니다. 헤드헌터 한 마리 있는 거 너무 크다. 바바킹 견제, 로챔 스킬 쓰고 헤드헌터 넣어서 지금 라시와 함께, 라시는 벌써 죽었구나. 쓸모없는 저 진짜 펫, 진짜 애완견이야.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 진짜 산책용. <laughs> 자, 바바킹을 퀸이 잡아줬기 때문에 이거는 뭐 안파 되겠네. 얼려주기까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면서 ETX스포츠는 12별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12대 12, 지금 동점이지만 트라이브 게이밍이 퍼센트가 워낙 높기 때문에 트라이브 게이밍의 승리로 경기가 끝났네요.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